오늘도 곳곳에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특히 강원 남부와 충북, 경북 지방을 중심으로 세차게 내리고 있습니다. 일부 지방에서는 우박이 떨어지기도 했는데요. 오늘 저녁까지는 곳곳에 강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다시 맑아지겠는데요. 더 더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도에서 붉은색으로 보이는 내륙 많은 지역이 30도를 웃돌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 서울 29도, 광주 32도, 성주도 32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요. 자외선이 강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 기온을 보시면 서울 29도, 전주 18도, 대구 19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 29도, 광주 32도, 대구 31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주말에는 더 더워지겠습니다. 서울의 기온이 32도까지 치솟겠고요. 내륙 일부 지방에서는 폭염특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